코, 그래프가 이거 할 때 일단 코사인 그래프 이렇게 생긴 거는 외우라겠거든? 근데 이거 그릴 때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아 이거 어, 원래 코사인 그래프가 주기가 이 파이니까 영부터 이 파이까지 그래프를 어,
그거 학교에서 다르게 알려줬죠.
어.
맞아. 이사 다르게 알려줘요.
그거 그리는 거 다르게 알려줬을걸요.
그래프 모양은 똑같잖아.
뭐야?
어, 그 뭐 가, 그러니까 배우는 방법은 틀릴 수도 있어.
네?
어. 그럼 너희 그릴 줄 알아?
네. 전.
자, 영에서 이 파이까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최대 최대 최소가 일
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어, 여기다가 이제 여기가 파이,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해놓고 그림을 그리면 코사인 그림이 코사인 그림이 이렇게 된다고.
진짜 길어. 예.
이게 이제 y는 코사인 x 그래프인데 앞에 이가 곱해져 있으면 어?
반으로. 반 아니에요? 이분의 이분의 일로.
어떻게 된다고?
그러니까 쌤 그거 막
음.
이렇게 이렇게.
학, 학교 쌤은 그렇게 안 칠하던데.
뭐라고?
학교 쌤 그거 네 여덟 칸 안 나누던데 상관없죠?
이거 원래 그냥 그리는 건데 너네들 <clears throat> 어려울까봐 내가 쉽게 알려준다고 이렇게 나누는 거야.
보기 보기 싫어.
이거 그냥 알려주면 너희들 어려워.
저희가 그 정도였어요, 쌤?
응?
아니.
자, 봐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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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 다음에 음, 요거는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위아래로 이제 두 배로 커지는 거야.
응, 응, 응.
아.
이 위아래로 두 배로.
내일 하기로 했잖아, 그치?
그래서 다 먹어야겠다.
자, 코사인 앞에 이 곱해져 있으면 위아래를 일로 하지 말고 이로 하면 돼. 이로. 그리고 폭은, 폭은 얘가 결정하는 거니까 원래 이 파이 그대로 하면 되고,
저거 파이도 여기 파이, 파이가 써져 있는데 그것은 X라고 써있던데.
그러면 여기를 파이, 이분의 파이.
아, 그니까 아니, 쌤은 안 좋나. 학교 좀 뭔가 다른 것 같아.
근데 파이도 X라고 써져 있었어요.
음.
네, 구하는 게 좀 달랐어요.
구하는 거.
그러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내가 알려준 방식으로 해도 되고 선생님이 알려준 방식대로 하면 되는데, 너네 학교에서 배운 거대로 할 수 있어?
그래서 저 수학
그러면 그, 그대로 해도 돼.
아니요, 전 쌤이 좋아서 학교 수업 안 들어요, 저는.
근데 파이가 파이가 있었는데 X가 아니라
파이. 야, 그러니까 학교 수업 방식을 할 줄 아는 사람은 내 거 신경 안 써도 돼. 근데 지금 학교 수업 방식 할 줄 모르는 사람은 이거 봐.
아, 맞다, 쌤.
알겠지? 어.
진도 다 따라왔어요, 학교.
그러니까 뭐, 음,
거의 따라잡아, 아, 그 거의 넘을걸요?
이거 끝 이거 뛰어넘었어요.
뛰어넘을걸.
이거 끝났어.
알겠어. 여기 봐봐. 이렇게 한 다음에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
어.
자, 요게 y는 이 코사인 x. 자, 그 다음에 어, 이십일 번에 y는 이 사인 x. 그러면 자, 어떻게 하냐면, 그러니까 우리 그, 이게 쉽게 하기 위해서 원래 직사각형 이런 거 안 그리고 해 보통.
사인.
근데 내가 해봐서 알아. 이거 분명히 너네 내가 이거 직사각형 안 그리고 하면 뭐 세 번 네 번 알려줘도 못 그린다고.
그냥 그, 그냥
자, 여기 어떻게 하냐면 어, 여기 이가 뭐야? 원래 직사각형을 이렇게 그리는 거잖아. 원래 기본이 여기 마이너스 일, 아니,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요 끝이 이 파이. 여기다 그리는 거야 원래는. 그치? 근데 여기 이가 곱해져 있으면 위아래로 늘리는 거야, 좌우로 늘리는 거야?
위아래
위아래로.
위아래로.
백
위아래로 이렇게 늘려. 여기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늘리고,
뭐, 뭐, 뭐.
그 다음에 여기는 x 그대로니까 여기는 그대로고. 근데 만약에 여기에 이가 곱해져 있으면 두 배로 좁아지는 거야, 두 배로 늘어나는 거야?
좁아지.
두 배로 좁아지는 거다.
음.
그 만약에 봐봐, 여기 이가 있다 그러면 반으로 똑 잘라가지고 요만큼만 그려. 여기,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 돼. 이해돼? 여기는 그냥 x 돼 있으니까 자, 이렇게 직사각형 그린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여기를 세로로 사 등분 해가지고 그래프 그리면 돼. 어, 사인 그래프니까 이렇게. 이거 이해 안 되는 사람. 재승이 이해돼?
저 궁금 저 처음에 저거요 쌤.
어, 어.
이, 일, 일, 마 이잖아요. 저 이, 일, 마 일, 마 일 아니에요?
이, 일, 일, 어. 아, <laughs> 됐어? 야, 그냥, 그냥 넘어가지 그거를.
아, 시험에 틀릴 수도 있으니까.
쌤, 쌤, 쌤.
어? 어?
저거 사인 X예요.
이거? 아, 어, 이거 안, 어.
예.
아니, 선생님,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사인은 무조건 이렇게 그려요?
어, 사인 모, 모양은 외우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위, 아래.
위, 위, 아래. 어, 쌤, 위, 아래 한 번만 봐요.
몰라, 해봐.
아, 이거 코사인은 아래 위 맞죠?
야, 지금 나 지금 심란해 죽겠어. 어?
코사인은 아래에서 위로 가는 거고 사인은 위에서 아래로 가는 거 아니에요?
몰라. 야, 잠깐. 그리고 너네 봐봐. 보충을 보충을 어, 문제를 푸는 시간을 갖는 보충 보충이 있고, 그 다음에 너네 질문 받는 보충이 있어.
네.
근데 요번 주에 내가 너네 질문 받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 하면 너네가 최대한 풀어놔야 될 거 아니야.
다 풀어야
네.
가능합니다.
어, 아무튼 최대한 풀어놔야 되고,
쌤,
내일 나와서 조금 풀고.
어, 쌤, 만약 내일 못, 못 나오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다음날 나와요? 나.
너 그러면 늦게라도 와.
내일 몇 시까지예요?
저, 그러면 쌤.
어, 피곤해서 안 된다고?
아, 피곤한 게 아니고 다음날 학교를 못 가요. 제가 못 일어나요.
아, 내일 몇 시까지 와요?
어?
몇 시까지예요?
내일 뭐 하, 근데 열한 시 반까지.
무조건 와야겠죠?
열한 시 반까지요?
어, 어.
어, 그럼 저 끝나고 와요?
끝나고 와.
저 더 남는 거 아니죠?
너 일단 웬만하면 빼봐, 하루만. 아, 얘기하면 되잖아, 뺀다고.
이거 저희만 수업하는 거죠?
응?
저희만 이렇게 네 명이서 수업하는 거죠?
내일? 내일은 와서 그냥 문제 푼다고.
아니지. 원래 수업이 있고 저희 뒤에서 푸는 거죠.
어, 그래, 문제 푼다고. 문제를 아니, 야, 니네 뭐 문제 푸는데 내가 앉아있을 필요 없, 없는 거잖아. 근데 문제 풀어놓고 이제 질문이 쌓이면 선생님이 수업을 해야지.
핸드폰 이제 압수하고.
어? 자신 있어?
아?
응.
여기 지금 뭐야? 요거는 일단 얘, 얘 하려면 y는 이분의 일 코사인 x를 먼저 그려야 돼.
알아.
이거를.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일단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지. 마이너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해놓고 이 파이 해놓고 이 파이 해놓고 그리는 거잖아.
네.
근데 이분의 일 곱해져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반.
위아래 반으로 좁혀야지.
응, 응.
네.
아,
좁히고 요 안에다 그리는 거야.
근데 봐봐. 봐봐. 이 노란색에다 그리는 거야.
네.
근데 문제는 이 노란색에다 그리는 건 얘고 여기에 플러스 일이 돼 있어. 그럼 봐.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y값이 일만큼 커진다는 뜻이고 얘를 위로 일만큼 이동시켜야 돼.
아, 알, 알아요, 쌤 저거.
어. 자, 봐봐.
학교에서 배웠어요.
요거 위로 일만큼 이동시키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플러스 이분의 일 되고 플러스 이분의 일이 이분의 삼이 되겠지.
일분의 이분의 삼.
그래서 요렇게 지금 노란색을 일만큼 이동시킨 게 이거 빨간색이야.
네.
야, 이거 너네 어- 사실 봐봐.
거, 그거랑 쌤 똑같잖아요.
여기까지는 있잖아. 요거 요거 요런 거는 네모칸 이거 안 그려도 그리기 쉬워. 이거는 네모칸 굳이 내가 이런 애들 하려고 네모칸 그린 건 아니고 요런 애들 평행이동하는 애들은 너네 네모칸 안 그리면 어려워. 그래서 내가 그냥 뭐 유치하지만 이렇게 네모칸 그리는 거라고. 그래서 네모칸 이렇게 그려놓고 어떻게 여기를 팔 등분 그리고 나서 뭐야 코사인 그래프 그려주면 돼. 응? 오케이?
네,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뭐?
이분의 일 코사인 플러스 일이잖아요.
어, 코사인 x 플러스.
그 맨 처음에 수직선 그릴 때 일, 마, 이, 일, 마 일, 마 이로 쓰잖아요.
응.
근데 그러면 저런 경우에는 일로 써야 하나요?
아니야, 저 원래 그냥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쓰는 건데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두 배로 확장한 거야.
네. 저 이분의 일은 왜,
이분의 일 곱해져 있으니까 이분의 일로 줄여야지.
일은 왜 쓴 거예요? 위에?
원래 있는 거.
아, 원래 있던 거를 해놓고 거기서 이제 변형시키는 거니까.
아, 위, 맨 끝에 일은 상관없는 거죠?
음, 이거는 그냥 처음에 써놓은 거고 이제 필요 없는 거지.
그거 안, 아, 안 해. 응. 쌤. 아.
야, 이거 빨리 세 개 그려봐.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된다고.
이거 그 만약에 그래프 그려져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선 이렇게 돼 있으면.
선이 돼 있는 게 뭔 소리야.
이, 이것처럼.
그럼 그 선에 맞춰서 하면 되지.
그럼 더, 이, 더 이득이지.
아, 이 삼분의 일이 이렇게 되구나.
그래서 뭐 요렇게 이거 뭐 이거 네모칸은 안 그려도 상관은 없다. 근데 뭐 지금 이제 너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리는 거고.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 이렇게 그리면 돼. 그 다음에 얘는 얘는 뭐부터 해야 돼? 이 사인 x부터 그려야 돼. 이 사인 x. 그러면 이 사인 x 그래프 어떻게 그리냐면 좌우 폭은 영부터 어디까지?
이분의, 아, 이 파이.
이 파이까지. 위아래 폭이 이지?
이. 피지.
이렇게 해서 그려야 되는데 지금 여기다가 네모에다 그리면 되는데 문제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네.
그럼 어떻게?
밑으로.
밑으로 한 칸 내린다고.
내려요.
밑으로 한 칸 내려. 그러면 여, 여기가 일, 여기가
반.
마일.
마이너스 일이면 한 칸 내리고 여기도 한 칸 내리면 마이너스 삼까지 이렇게 한 칸 내려서 요 노란색 요 노란색 직사각형 안에다 그리면 된다고.
음?
음.
뭐야, 사인? 자, 여기 두 개 빨리 그려.
아니, 탄젠트도 있어요?
오예스.
어?
그거요, 쌤. 그거를 일, 일 파이, 일 파이, 에이씨, 조용히
나눠요.
이게
하세요.
예.
이거 아니 이런 걸 없애기로 했잖아 그냥.
예.
어, 그렇네.
어, 그냥 여기
예? 예, 이거 저희 했었어요?
안 했어요, 쌤, 이거?
네.
아니 그거 있잖아. 사인 삼분의 뭐 오 파이 그러면 가장 가까운 정수가 이게 사인 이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잖아.
아, 아. 네.
예.
그래갖고 이거 버리고 풀기로 했잖아.
네.
네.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우리 이거 저번에 알려줬을 때 사인 삼분의 파이라고 했잖아.
네.
그러면 이게 사인 육십 도, 사인 육십 도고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
그럼 쌤, 구면은 삼분의 루트 삼이에요?
구? 구는 뭐야?
아니요. 저희 다 저거 일 번, 일 번, 일 번이에요, 쌤.
여기서 있잖아.
사십오, 사십오.
그냥 이거 다 없애면 된다 이렇게.
사십오, 사십오.
어? 이게 사인 사분의 파이. 이게 이거는 사인 앞에 구 무시하는 거야.
삼분, 삼분의 파이.
코사인 육분의 파이, 코사인 삼분의 파이. 그지? 그러면 사인 사십오 도가 사십오 도가
사십오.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어떻게 그거?
사인 육십 도가 사인 육십 도가
아.
어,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육십, 삼십 도가
이분의 일.
아닌데?
아이씨.
쌤, 그럼 구십 도면 사, 구십 도면 뭐예요?
이분의 루트 이.
구십 도면?
그거 일, 일, 영, 일.
그때 너네 표 적어.
영하고 뭐뭐뭐 하고 일 하고 다
아, 그거,
코사인 육십
돼요.
그거, 그거 표.
도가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
루트 삼.
네.
자, 이거 몇 번까지 푸냐면 이십육 번까지.
예?
어, 이십육 번까지 풀어.
여덟 시인데? 뭐 남아요?
야, 금방 풀어 이거.
음.
금방 풀 것 같아요.
금방 풀어. 이십육 번까지. 이거 이거랑 똑같은 문제라고.
예.
어, 그러면 지금 여기 하나 더 풀어야 답을 찾는 거네.
아, 쌤 근데 좀 너무해요.
쌤, 쌤, 그러면 여기 사인 사분의 파이 이분의 루트 이인데 그 옆에가 마이너스인 겁니까?
선생님. 어?
마이너스 붙여요?
잠깐만.
이거 마이너스 뭐예요?
어디?
그냥 마이너스 붙여 앞에.
다 다른데?
이거였어요? 이거 이거 이렇게?
앞엔 마이너스.
아니요. 왜 마이너스야 또?
아니요. 지금.
아, 아, 미안. 나 왜 그러냐.
어떻게 해요, 쌤?
정신이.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우리 지금 뭐 하느냐면 부호 안 따졌잖아.
아.
이거 몇 사분면 이거? 백팔십 도에서 백팔십 도에서 조금 사십오 도 더하면 삼, 사분면이야.
어, 삼, 아, 진짜 틀려봐.
삼, 사분면이면 답이 마이너스 돼야 돼. 그 다음에 이거는 백팔십 도에서 조금 빼면 이, 사분면이야.
이, 사 분면.
그러면 사인 플러스고, 이거는 삼, 사분면이고 마이너스야. 그 다음에 요거는 이, 사분면이고 이, 사분면이고 마이너스야.
일, 사, 사, 사.
이렇게.
네.
그치?